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깨끗한 채소, 과일 완성!
맛있다.
앞으로 이 마크를 기억하고 간식을 고르면 더 건강한 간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요.
네.
좋아 좋아 손 씻는 습관, 손을 깨끗이 싹싹.
음, 내가 좋아하는 데는 어디서 하는 거지? 찾아보자. 뭐야, 내가 찾았어. 나는 깨끗한 뭐야? 설마 손 씻었니? 아, 응, 안 씻었어. 설마 손 지저분하네. 내가 세균을 물리치는 방법을 알고 있어. 나만 따라와.
너와 나 건강해지는 행복한 세상.
우리 정말 손이 깨끗해졌어.
밥도 좋아 김치도 좋아 골고루 냠냠냠. 고기 좋아 채소도 튼튼해지는
내 손 씻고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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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기력 쑥쑥 힘도 뿜뿜뿜 골고루 냠냠냠. 몸도 튼튼 영양도
주세요. 근데 여기 어떤 거 하고 있어요? 이거 채소예요. 나도 채소요.
골고루 맛있게 꼭꼭 씹어 냠냠냠. 적당히
닦아보고 얘들아, 손등도 닦아주고, 그치? 반대편 손등. 우리 이제 손바닥도 한번 닦아봐.
건, 강, 하, 강, 으, 로!
세상.
우리 바이바이.
냠냠냠 맛있는 놀이터 이공이삼 푸디 채널로 놀러오세요.
너와 나 건강해지는 행복한 세상.